지난밤에 노동 관련 지표 상당히 좋지 않게 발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 기준으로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적인 상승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시장에서 상당히 견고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시장에서 잠깐 무너졌다가 아래 꼬리 달고 바로 반등해주는 모습 상당히 좋거든요. 그렇다면 단기 바닥 하방 경직성을 확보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세 이어지면서 다시 한번 이전 전고점 2,400만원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는 자리다. 여태까지 이어진 하락 추세 이후에 바닥 찍고 반등 초입 구간, 그렇다면 코인 시장 얼마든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항상 two track 전략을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50%는 메이저 코인, 나머지 50%는 알트코인으로, 메이저 코인은 스윙 투자로서 알트코인은 단타 투자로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다 설명드리고 있고, 오늘도 정보방 분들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으로 수익 내드렸죠. 여기에 더해서 매번 영상들마다 강조드리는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지난 2022년 너무나도 큰 폭락장 이후에 2023년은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상승장이 올 것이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증거로서, 증명으로서 현재 코인 시장이 점점 다변화되고 성장하고 있다. 이용자들이 늘어남에 따라서 당연히 코인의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점에서도 중장기적인 우상향 추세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했을 때 코인의 정확한 매수 시점은 오히려 급등하고 상승해가지고 꼭대기에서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닥이고 저점일 때 매수하셔야 된다. 지금이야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다라고 늘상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 달러 패권을 위협하기 위해서 코인 시장에 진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홍콩 정부 통해서 관련 ETF라든지 개인 투자자의 거래를 허용을 한다든지, 러시아 같은 경우는 해외 결제 수단에 대해서 달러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코인을 사용한다라고 하죠. 브라질도 마찬가지였죠. 코인에 대해서 앞으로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겠다. 아르헨티나도 비트코인에 대해서 관련 언급이 나왔습니다. 올해 대통령 선거 출마를 선언한 아르헨티나의 대선 후보 하비에르 밀레이 같은 경우는요, 비트코인은 법정화폐의 대안이 될 수가 있다. 비트코인이야말로 돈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발명품으로서 다른 통화들과 경쟁이 가능하고, 정부가 법정화폐를 포기하지 않고 인플레이션과 세금으로서 대중을 속이고 있다. 중앙은행을 폐쇄하고 비트코인 사용하는 것을 희망한다라고 언급이 나오면서 이런 부분들이 의미하는 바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코인에 대한 가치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고, 당연히 사용자가 많아지고 소매상들이 많아지면서 앞으로 코인 시장은 우상향할 거라는 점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지난밤 미국 증시 마이너스 1%대 낙폭을 기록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 시장이 견고했다라는 점입니다. 동반 하락세가 나오지 않았고요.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는 코인 시장이 오히려 미국 증시보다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실제로 지난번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요, 테슬라 마이너스 2.9%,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여러가지 굵직한 대기업들 전부 다 동반 하락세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하락 패턴에 대해서는 지난밤에 발표된 고용지표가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끼쳤고, 금리 인상의 긴축 정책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노동시장이 견고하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경제지표로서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ADP 비농업 고용변화 예측치 같은 경우는 15만에서 실제치 23.5만을 기록을 하면서 예상치보다 크게 상회를 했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측치 22만 5천에서 실제치 20만 4천을 기록을 하면서 노동시장이 아직까지도 강하다. 이전 영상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해당 여파로 인해서 페드워치 어땠습니까? 원래 70%대 금리 인상 완화 확률이었는데 이게 지금 59%대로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부분은 지금 59% 자체도 금리 인상에 대한 완화 확률이 더 높죠. 이런 부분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 실제로 어제 노동지표 발표 이후에 지금 원달러 환율 살펴보시면은 1270원대거든요. 그러니까 발표 직후에 급등했어요, 환율이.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상당히 긍정적이죠. 그렇다면 현재 야간 선물 어떻습니까? 양봉을 그려주고 있는 모습으로서 미국 10년물 금리도 마찬가지예요. 노동지표 발표 직후에 급등했다가 지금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이고, 그렇다면은 앞으로 발표될 노동지표들이 상당히 중요하다. 오늘 밤에 발표되는 지표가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실업률이 발표가 됩니다. 상당히 중요하겠죠? 22시 30분에 발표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거 발표 직후에 정보방 통해서 영상 통해서 또 이제 실시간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다음 주에 중요한 게 1월 12일이죠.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 CPI 지수가 현재 예상치가 6.7% 수준이거든요. 예상치를 하회할 경우에는 분명히 호재로서 1월 상승 랠리, 급등 랠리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여러 가지 지금 탈도 많고 악재도 많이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시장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반드시 지금은 알트코인으로서 수익을 내셔야 된다. 관련해가지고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정보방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저희는 선물 매매 따위 절대 안 합니다. 무조건 현물, 업비트 상장 코인들만 다뤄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정보방 입장만 신청해 주시고 막상 입장은 안 하시면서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에 대해서 분명 손실에 대한 두려움으로 걱정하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요, 악재가 있을 때는 현금 비중 보유하셔라 말씀드리고요. 호재가 있을 때는 과감하게 매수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도끼로 장작을 패려면요, 무조건 과감하고 확실하게 패셔야 됩니다. 무섭다고 머뭇거리고 두려움으로 인해서 주저하시면요, 오히려 본인만 크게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투자자가 바닥에서 잡고 고점에서 팔고 나올 때, 어리석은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남들이 수익 봤다는 얘기 듣고 부러움에 조급함에 욕심들로 인해서 고점에서 풀매수 때려버리시죠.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채널은요, 항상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여기에 더불어 악재 이슈, 호재 이슈 전부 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기본적인 포트폴리오 구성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는 무조건 10원도 아낄 줄 아셔야 됩니다. 나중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정확한 계획을 잡고 하나씩 하나씩 수익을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한 가지 더 강조드리면요. 저희 채널에서는 절대로 선물 매매에 대해서 운영하지도 않고 추천하지도 않고 권유드리지도 않습니다. 이 선물 매매라는 거 특성을 살펴봤을 때 9번 수익 봐도요, 한 번 손해보면은 이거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냥 전재산 다 청산 당해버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드리는 게 뭡니까? 리스크 관리하셔라. 이런 것들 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선물 매매를 운영을 하겠습니까? 저희는 절대로 선물 매매 하지도 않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숙련된 전문가들도 어려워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요, 절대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단순하게 저희가 운영드리고 있는 정보방은요, 어떤 종목 진입 시점의 이유나 아니면 차트 그리고 호가창을 보는 이유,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투자에서 가장 기본적인 안전성이란 것들을 바탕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더해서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정보방에다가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나서 영상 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보 측면에서는 조금 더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실 거예요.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댓글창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그냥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그렇지 않고 굳이 입장하기 귀찮다? 괜찮습니다. 영상을 통해서도 공부하셔도 충분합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우리 채널이 지속될 수 있는 원동력이고요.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평생토록 브리핑 드릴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딱 두 가지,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최근에 저희 채널 영상 보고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희 영상 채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공통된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이거 얼마에 샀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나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사도 되나요? 아니면은 현재 최고점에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들 유형 자체가 전부 다 비슷한데요. 사실상 예전부터 코인 해보셨던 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또 매수는 잘하신다라고 하더라도 매도를 못하셔서 항상 수익을 못 보시고, 아니면 본전에 나오거나 결국에 손해보고 나오거나 결국에 이런 식으로 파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인데요. 코인은 기본적으로 순환 매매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한 코인에서 거래량이 터졌을 때 꼭 수익이라는 것을 많이 챙겨두셔야 됩니다. 누군가가 말했죠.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를 바탕으로서 미래라는 것을 예측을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목표가를 미리 잡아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순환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수익 실현 자체를 반복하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저희 쪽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시장일수록 꼭 개인 투자자분들이 살아남으셔야 되는 시장이고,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차라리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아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추가로 저희 코인 채널이 코인 선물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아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저희는 선물 운영을 전혀 하고 있지 않고 추천도 드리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안전한 코인들로서 단타 종목방으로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루아침에 큰 수익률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목적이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평생 함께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상황이죠. 코인 선물 같은 경우는 아무리 경험이 많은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폭락으로 인해서 전재산을 청산당하거나 아주 큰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아니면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다가 딱 한 번만 손해를 보더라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크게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선물 매매를 절대로 하지도 운영하지도 추천드리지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물린 종목들, 보유 종목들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보유하기보다는 차라리 어느 정도 정리하셔가지고 새로운 투자금으로 새로운 수익 내는 게 훨씬 더 빠르고요. 보유 종목들 진단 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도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을게요. 구독, 좋아요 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